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자, 오늘도 계속 기도 시리즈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기도문 분석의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 주신 이 기도, 주기도문이죠. 네. 이 기도의 내용은 그저 예배의 시작이나 혹은 모임의 끝에 의례적으로 외우는 형식적인 기도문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 기도가 여러 가지 이유로 막혀서 나오지 않을 때, 예, 마음이 답답하고 영적으로 많이 다운돼서 너무 힘들어서, 어, 등등으로 기도가 나오지 않을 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을 나의 마음을 담아서 암송하며 기도를 대신하게 되면은 우리의 영혼이 안정을 찾고 성령께서 도와주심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적극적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주기도문은 단순한 기도문이 아니란 것을 기억하면서 자, 오늘도 이어지는 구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부터죠. 십이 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자, 이건 성경에서 늘 강조하고 또 저도 기회 있을 때마다 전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만, 우리는 늘 내가 죄인이란 사실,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죄인인 것을 잊은 채 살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시편 오십일 편 삼 절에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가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또 시편 백사십삼 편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고백인 거죠, 늘. 네. 내가 늘 부족하며 한계가 있는 존재임을, 존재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의 허물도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나아가 시-, 멸망과 심판의 길밖에 없던 우리들에게 생명의 길, 생명, 생명으로 나아갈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할 수 있게 되었음을 인정하고 감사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자, 이 모든 역사를 겸손히 인정하고 나오는 모든 이들을 주님은 받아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것이 어, 뭐 슬픈 일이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이 있다고 해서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가 죄를 마땅히 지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주님의 뜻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자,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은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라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자, 은혜는 나의 부족함을 진심으로 뉘우치는 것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지, 은혜가 마치 어떤 절대적인 면죄부처럼 생각하고 내가 죄를 계속 지어도 된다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셨다는 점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은혜를 기대어 계속 죄짓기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조롱하는 것이 되고 그 구속사역의 격을 떨어뜨리는 기만이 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자, 우리는 우리의 죄인됨을 깊이 인식하며 나의 모습을 통해 다른 사람의 부족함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눈과 마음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 각자의 부족함을 받아주셨고 그 안에 우리가 속하였듯이 우리들도 우리의 부족함에 대해서 받아줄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은 우리의 당연한 의미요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어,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에 아주, 아주 좋은 예가 있죠. 임금에게 빚을 탕감받은 어느 종이 반면에 자신의 동료가 자기에게 진 작은 빚을 탕감해 주기를 거부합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임금이 괘씸하게 여기고 그 종을 다시 잡아들였다는 내용이 있죠.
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그런데 보면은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지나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죄를 용서해 주시는데 일곱 번에 일흔 번까지 용서해 주시, 주는데 핵심은 용서를 구해야 한다는 전제가 따라 붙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값으로 십자가의 구원을 열어주셨고 죄에서 해방시켜 주었지만 여기에 있는 바로 그 십자가의 의미를 인정하고 그리스도께서 바로 나 때문에 희생하신, 희생하신 것이라는 그 복음을 받아들여야만이 진정한 용서가 이루어지고 구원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것, 점입니다. 그게 핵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뭐 예수 믿었다고 해서 어, 입술로만 뭐 세례 받았다고 해서 그냥 어, 나 교회 다녀 이런다고 해서 어, 구원이 보장받았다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 자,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번영신, 번영신학 같은 것을 추종해서 세상에서의 물질 축복이 진짜인 양, 진짜 복인 양 마음이 아닌 입술로만 고백하여 신분상의 등록교인이 되었다고 한들, 왜요? 복 받으려고. 이 세상에서 복, 아이고 주님 복 주십시오 이런 거죠. 네. 그런데 진정한 희생의 복음을 따르지 않는 것. 세상의 물질적인 아이고 복 주십시오, 건강 주십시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빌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희생의 복음을 따르지 않는 것은 임금의 빚을 탕감받고도 이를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는 종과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자기 입속만 차리는 것입니다. 아니면 심각하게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 주님은 그런데 불행하지만 이러한 사람들을 기억하지 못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한 번도 주님 앞에 죄인으로서 진심으로 자복하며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께서 용서해주고 싶어도, 은혜를 베풀어 주고 싶어도 한 번도 진심으로 자기 죄를 자복하고 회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어 줄 수가 없습니다.
용서를 구하는 자에게 주님은 얼마든지 용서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데 용서를 구하지 않았어요. <laughs> 네. 부모가 아이한테 숟가락으로 밥을 떠서 입 앞까지 들이밀어 줬는데 아이가 입을 열어서 밥을 먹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 세상에는 복음을 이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뭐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임네, 내가 집사네, 장로네, 권사네, 혹은 목사네, 대형교회 목사네, 뭐 어디 교회 담임 목사네, 예, 직분자네 하면서 복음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등에 업고 교회에서 권력을 행사하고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복음을 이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 빚을 탕감받고도 자신은 그 탕감받, 탕감받은 혜택만 누리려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 복음의 참뜻인 자기 희생, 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내 십자가를 지고 기꺼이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 그때 비로소 우리들에게 진정한 구원의 길이 열린다는 점을 우리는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복음을 안고 살아가는 것은 평, 인생의 평생의 경주와도 같은 삶이죠. 그것도 마라톤입니다. 마라톤. 나 자신과의 싸움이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결승선까지 우리는 <coughs> 결승선까지 우리는 완주를 해야 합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누구의 고백처럼요? 예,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우리는 우리의 달려갈 우리 삶의 긴 여정을 오롯이 주님의 복음의 길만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 복음대로 사는 삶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사는 삶인 것입니다. 좌우로 고개 돌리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 어떻게 해요? 금방 지쳐서 쓰러지게 됩니다. 회복 불가하게 됩니다. 옆에서 아무리 부축해주고 네, 어드밴티지를 주고 싶어도 본인이 일어날 기력을 찾지 못하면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경기가 거, 거기서 그냥 끝나는 것이죠. 결, 결승선까지 가지 못하면은 예, 참가 메달도 못 받는 것입니다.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복음을 오해하지 말고, 혹은 복음을 이용하지 말고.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어느 미국의 그 유명한 목사님은 설교할 때마다 많은 성도들이 예배 때 나와서 앉아 있는데 그 성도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섬뜩섬뜩한다는 고백을 했던 어느 목사님이 기억납니다. 왜요? 이 많은 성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와서 앉아 있는데 이 중에는 예배는 드리지만은 복음과는 상관없는 사람들이 꽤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굉장히 마음이 섬뜩했다는 그런 고백을 한 어느, 아, 이름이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목사님의 고백도 있었습니다. 왜요? 복음이라는 게 어떤 건지 아니까, 그리고 성도들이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아는데 그렇게 건성건성 받아들이고 대충 그냥 말로만 받아들이고, 예, 받아들인 척하고 실질적인 삶은 전혀, 예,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는 성도들 눈에 보이잖아요. 예, 그러면 섬뜩섬뜩한 거죠. 그런 사람들이 또 주일 됐다고 와서 앉아서 예배 드리고 하는 그 모습 보면은 섬뜩섬뜩한 거죠. 그런 고백을 한 어느 목사님의 그, 그 글도 제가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절대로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끝까지 자기가 교인, 교인이지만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살았지만 나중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주님 앞에서 부인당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하나님, 주님, 제가 세상에 살 때, 예? 누구도 이렇게 도왔고, 네. <clears throat> 주일 예배도 빠지지 않았고, 금식할 때 금식하고, 새벽 기도도 나오고, 네. 모든 부흥 집회 다 나오고, 네. 직분자로서 교회에서 섬김도 많이 했는데, 저를 모르시나요? 그래, 난 너를 모른다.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은 그렇게 섬긴 것과 또 이웃 사람들을 뭐 도와줬겠죠, 어느 정도. 그런데 그 이면에 자기가 이득을 챙긴 게 더 많았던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 성도뿐만 아니라 직분자들도, 심지어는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는 목사님들 중에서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내가 지금 경고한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내가 살아온 그 삶대로 살아라. 희생으로 살아라. 이 세상에서 받는 물질 축복은 다 진정한 축복이 아니다. 이 세상에서 받는 물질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다 빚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다 털고 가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사람을 섬기며 돌보면서 다 털고 가야 하는 빚입니다. 네, 아 그럼 우리는 뭘 먹고 사나요? 물론, 네, 내 가족, 우리 가족들 이 먹고 살 정도의 그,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죠. 그것까지 뭐라 그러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나 그 이상 과한 욕심과 탐욕으로 남의 사람 것도 빼앗고 도둑질하고 강탈하는 거, 교회 직분자이면서 그런 짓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뭐 형식적으로는 법적으로 했네 어떠네 하지만 사실 내면을 보면은 그냥 뺏은 건 많습니다. 강탈하는 건 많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냉정하게 우리가 사회를 바라보고, 예, 또 사람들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삶을 밝히며 그렇게 밝힌 속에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의 일만의 모든 부끄러운 것까지 다 밝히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 나중에 털 게 없죠. 그때그때 예, 고백하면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 얘기도 하면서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매일매일 나의 삶을 털면서 나갈 때 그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또 잊어버리, 잊어버리면 금방 또 아무렇지 않게 죄를 짓게 되죠. 그러나 그 은혜를 계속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잊지 않으면서 조금씩이라도 성장해 나가는, 그래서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을 때 내가 갈, 가야 할 인생의 모든 분량을 끝까지 다 완주했을 때 비로소 메달을 받고, 네, 메달을 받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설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